가기 전에 공부를 좀 하고요. 양심상. 제가 사실 다리를 다쳐가지고 급하게 쿠팡으로 발목 보호대를 샀거든요. 이거를 신고 나가보려고요. 갑자기 나와버림.
이게 ABC고.
안에는 이거 입었어요. 베이프. 짠. 어디 신니? 자리? 어? 어? 괜찮니? 아싸. 길바닥에서 국시 공부하는 사람 없던데.
위기가 오면 난 이건 예상 밖 이럴 땐 실눈 개처럼 쉬고서 넘겨 smile.
네, 저희 다 같이 인사드리겠습니다. Flip it, kick it! 안녕하세요, 킥플립입니다.
아, 우리 멤버분들이
응 그래, 응 뭐 뭐, 응 응 그래, 응 그래, 응 뭐 뭐, 응 응 그래, 응 뭐 뭐 뭐.
왜 이렇게 잘해?
아 바보! 아, 나 바보야.
자, 팬들에게 불리고 싶은 나의 별명 시작!
주황색 개구리 왕자.
마루짱.
덕훈, 이주, 똥냥이,
강아지 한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는 뭐니뭐니 해도 타이틀곡이죠. Mama Said가.
잘 맞네.
엔딩 포즈, 엔딩 포즈.
아, 뭐야? 이거 해줘. 앞에서 하려니까 조금 떨려요. 근데 저희 진짜 열심히 준비한 만큼
I just wanna blow up. 문제없어 go
신경 안 써, I don't care.
Mama, I'ma be myself.
멋있었나요? 저희 잘했어요? 감사합니다. 그럼 만족합니다. The beat!
Yeah. 그래 날 이제 놀러 나온 피웠다면 더욱더 붉게 진해져 풍기는 아우라 머금은 향은 사람을 놀려 헛되지 않았어 이제껏 검붉은 향은 내 반에 퍼져 저절로 웃음 지었지. 이제 하나만 더 배우면 돼. 와인 오픈 너의 사용법.
킥! 킥플립은
풀!
풀 파워로 언제나
립!
입덕 시켜드리겠습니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Say I didn't love you, you know a nigga loved you that you forget to mention. All the things I did for you, times I made a trip, 'cause I know you hate the distance. Baby, it's alright, alright. Go ahead and take your time, but you gotta make your mind. Make your mind up. Ooh, girl, it's on you. Tell me what you wanna do. Tell me no.
너무 멋있었어요. 미션 성공! 성공!
어슴푸레 물든 새벽빛에 그윽한 향기가 배인 듯해 더 이끌리 마음까지.
날이 좋아서, 날이 좋지 않아서, 날이 적당해서. Station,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leaving a train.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만 한 번만 더 해주시면 안 돼요?
Thank you.
Thank you 한 번.
Thank you. Thank you.
준비. 네, 준비.
킥플립은 동현이가 문을 도로록 드르륵 두르륵 열고 싸운 단단한 단 당근과 단단한 안 단 당근, 그리고 아마르가 싸운 안 단단한 단 당근과 안 단단한 안 단 당근을 다 같이 나눠 먹었다.
My mama don't like you and she likes everyone. And I never like to admit that I was wrong. I've been so caught up in my job, didn't see what's going on, and now I know. 'Cause if you like the way you look that much, oh baby, you should go and love yourself.
일어나서 일어나서 형들 한번 안아줘요.
오십시오.
우리 마지막 미션.
So break, so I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엄마 아빠 사랑해요.
나도 엄마, 나도 보고 있지. 사랑해 아들이.
조심해서 귀가하시고요. 그럼 진짜로 마지막 인사드리고 퇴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킥플립 킥 다시 해보겠습니다.
한 번 더 해요. 긴장해서 그래.
자, 지금까지 킥플립이었습니다. 플랩 킥! 감사합니다. 킥플립이었습니다.
여러분 또 봐요. 또 봐요. 안녕. 안녕. 나는 간다.
안녕 안녕. 빨리 퇴장하래. 빨리 퇴장하래. 빨리 퇴장하래.
오케이 오케이.
안녕히 계세요.
아직까지 해.
감사합니다. <laughs> 아, 귀여워. 아니 미친 버스 잘못 타가지고 지금 구리까지 왔어요. 아니 심지어 빨간 버스를 잘못 타가지고 중간에 내리지도 못하고 지금 그래서 구리 왔거든요. 나 진짜 어떡해? 무사히 집에 왔어요. 가는 길에 이거 받았잖아요. 귀여워. 아니 이거 입장 포카 줬잖아요. 입장 포카에서 애들이 왜 이렇게 붕어빵을 들고 있나 했거든요. 붕어빵을 준비해줬던 거야. 귀여워. 오는 길에 손톱 다 떼고 왔어요. 짜증나서. <laughs> 너무 귀여워. 어떻게 해야 돼? 어? 다르네? 아, 민재 이목구비가 진짜 진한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laughs> 너무 귀여워. 그리고 동현이가 노래를 너무 잘하던데? 애들이 이렇게 무반주에 노래를 해가지고 깜짝 놀랐어. 나는 좀 살다 살다 뭐야 입장 티켓에 이 따위를 주는 회사는 처음 봤거든요. 보통 이게 카드여야 되는데 리얼 포카 재질인 거예요. 애들이 생각보다 무대를 너무 잘하고 즐거운 경험이었습니다. 안녕.
뭐가 되려고 I don't wanna 이래 갖고 you can get a job.
아, 귀여운데?
웃긴디? 아, 귀여운데? 귀여워. 오케이. 구매. 귀엽다. <laughs> 아, 웃기다, 이거. 이거 동화처럼 생각하고, 동화처럼. 동화. 내가 동화. 느낌만 밤보다 잠일 것 같아. 어? 아싸. 이걸 해냄. 감사합니다.
My friend, 어서 와. It's okay. Going for touchdown. 여긴 우리들의 home ground.
아니, 저 이거 랜덤, 그리고 심지어 인원당 하나밖에 구매 못 하더라고요.
맞아요.
어? 아, 다 들어있네. 아, 뭐야, 왜 랜덤이라고 하셔서 나. 저는 동화처럼 생각하고 했어요.
동화랑 똑같나 보다.
드업 키티 뭐야? 드레스업 키티?
응. 응.
아따마 무겁다.
누구야? 동현이야?
미공포 주는, 왜 주는 거예요? 미공포 없다 그랬는데? 레전드 개웃겨. 이미 이건 그거구나. 5장 중에 동화 없으면 진짜 개레전드.
다섯 장인데. 딱 두 장인데 그중에 동화 없으면 레전드.
개웃겨. 레전드임. 민재? 없을 것 같아. 있다, 있다, 있다.
동화야?
동화.
귀여운데?
잘 왔는데?
어, 개훈이까지 괜찮은데?
어? 들어간다. 얘네 앨범 구경 좀 하자.
JYP 앨범 처음 사봐. 아, 처음 봐.
귀엽. 이건 뭐야? 킹?
킹?
주황인가 봐.
제가 팩이야?
팩을 다 주나 봐. 몇 개노 이게? 이거는 개운.
개훈이?
어?
효장 두 장 줘?
네.
민재다.
동현이.
야, 동현이 귀여운데?
이쁜디?
이거 뒤, <laughs> 뭔가, 이거, 나 이거 주라.
뭐가 이렇게 많은 거임? 응, 그래?
어, 나 이거 뭔가 다이어리에 붙이고 싶은.
<laughs> 개웃겨, 가져가.
<laughs> 또 주황이네.
또 주황이다.
야,
응응.
그대, 이대로 중복, 이 정도로 중복일 수가 케이주다.
개운이니? 응응. 케이주! 동현이.
야, 케이주 진짜 귀엽다.
케이주 귀여워. 아, 케이주 귀여워. 느낌 있는 것 같아.
응.
주황이네.
<laughs> 싹 중복.
적당히 하자.
야, 또야?
와.
케이주.
케이주. 개운이. 약간 으르렁 생각나지 않아?
어, 맞아, 맞아.
그치? 으르렁 이랬잖아.
그러니까 으르렁 그리고 종이도 개쳐 두꺼웠어 그때. 안에 무슨 몇백 그러니까 근데 12개 다 들어가 있으니까 이만했던 거 알지? 엄청 거의 전공책이야? 비싸.
주황이? 아, 민재, 민재.
민재.
아, 아직도 이름. 민재 좋아. 민재잡이야?
민재, 개운.
개훈. 그 여기도 민재 개훈 확률이 높겠다.
스티커 또 거야.
응, 그래. 이건 왜 주는 거야?
방에 거는 거. 사장님 방이래.
아,
이거 뭐임?
아, 이거 다이어리 형식이라서 스티커 주나 봐. 아, 지랄하지 말고. 왜 튀어나오고 지랄이. 똑같은 거야, 설마?
응, 아예.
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예요? 이게 뭐냐고. 아니, 황당하네. 아니, 이게 뭔데? 오늘은 이렇게 오늘 입고 오늘 머리 잘랐어요. 아니, 이게 지금 뭔데? 아, 나 브이로그 찍었어야 되는데 이거
박살 났는데 어쩔 거야. 다시 붙여?
아니야. 이것도 박살나. 어쩔 수 없지.
물들어갈 때까지 넘쳐나는 생각들을 다.